Hi.
Hi.
<laughs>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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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와, 열 개. 이야.
Flex.
멋진 언니들.
먹는 것만 다섯 자개.
나는 세 개만.
먹는 거. 나 진짜 한 며칠, 한 일주일 잡고 천천히 정리해야 될 듯? 자기. 라이언. 이거 약간 뉴욕 패턴 비슷하다. 표정이. 아, 색감 예쁘다, 이거. 이거 예쁘다. 예쁘다.
끝.
좀이 벌써 개.
아이, 지 혼자. <laughs>
이거 너무 잘해.
간단하게.
아, 들어가야지.
<laughs>
아, 나온다.
어, 냄돌이도 있네?
<laughs> 귀여워. 들어가요.
화면이.
잠깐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그지?
<laughs> 하늘을 납니다.
응, 어, 귀엽다. 하나 사갈까?
어, 사.
귀엽다. 그지? 나 이거 살래.
오. 이거, 예- 이거 하나 사갈까?
사실
얼마야? 천팔백 원.
리무버블이야?
네, 이거 물 아닌가?
아닌가? 가격이 꽤 하는구나.
그러게. 아, 이거 좀 생각해보고.
보류, 보류.
아, 여기, 여기도 사보고 싶어요. 슬로우 스톱.
어, 귀엽더라. 그 룸룸이랑 콜라보한 거 보니까 귀엽더라고.
어.
어, 너무 귀엽다.
어, 이거 어때, 언니? 스코에.
아, 귀여워. 아, 너무 조그매. <laughs> 이거 귀엽지 않아?
그거 귀엽다.
그지? 어, 색깔 너무 귀엽지 않아? 얘 봐라.
색깔이 너무 샛노란 게 귀여워.
귀엽다.
어, 이것도 귀엽다.
어, 귀엽다. 스티커네?
모조지.
스티커.
어, 스티커 세트.
이거 귀엽다.
어, 이것도 귀엽다.
어, 그거 귀엽다.
어, 이거 어떻게 너무 귀여워. 자기 같은 거 쓰고 있어.
자기 같은 거.
이거 봐. 어, 이거 귀여운데?
귀여워. 그치? 저 여기도 한번 써보고 싶었어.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약간 큰 사이즈?
응. 응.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얘도 큰 사이즈 있으면 좋겠다. 귀여운데. 이 정도는 사이즈 괜찮잖아.
그거 크지 않아?
아니, 안 커. 왜냐면 요즘 캐릭터 딱 사이즈 있는 거 대보면, 응, 안 크지 않아?
자. 어, 그러네.
응.
생각보다 괜찮네.
그치.
하긴.
다 살 거야.
거기에 또 소품 올려야 되니까.
그럼, 맞아.
여기도 예쁘던데.
어딘데?
펄리바트.
아, 하트곰.
언니 스타일은 아니긴 하다. <laughs>
귀여워. 이게 스타일만 아니지. 귀여운 건 귀여워.
맞아.
어, 귀여워.
어머, 파티다, 파티.
<laughs>
삼천오백 원?
어,
많긴 해.
조금 세네. 귀엽지?
여기 귀엽더라.
그치?
여기 하얘가지고.
맞아, 하얀, 어, 귀여운데, 이거?
어, 그거 귀엽다. 나 그거 하나 할래.
싫어.
에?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까 뭐야, 펄리야?
그치? 프리즘 코팅? 응, 펄리.
음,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 해.
귀엽다, 이거.
언니도 하나 해.
그러니까 이거 사야겠는데?
<laughs> 얼마야?
이천칠백 원.
오까.
좀 하는데,
좀 하는데. 그것도 귀엽다.
어, 나 이거 귀여워.
나 그것도 주라.
나 이거 사야겠다.
음, 둘 다.
이거 너무 포근해 보여. 어, 너무 귀엽잖아.
어, 나 코끼리 인형 있어.
아, 진짜?
<laughs>
없는 게 없어?
어. 억지로 연관짓기. 사야 하는 이유 만들기.
약간 방 꾸미고 여기 딱 뻗어 있는 거 하면 좋겠다. 어, 좋아.
어, 귀여워, 이거.
산다. 뭐 쓸지 상상하면서 사야 돼.
아오.
사실 그러진 않아. <laughs> 그랬으면 오늘 이렇게 안 사지.
언니, 언니 뭐 샀어요?
이렇게 샀어요. 난 요렇게 다시 엠도리.
오. 예, 결제하러 가자.
오늘도 오만 원 어, 핑미곰 예뻐.
어, 얘 예쁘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엽네, 이거. 아, 나 다 살 거야.
집었습니다, 저희가. <laughs>
나도 요거 집었어요.
좋아요. 끝. 예.
<laughs> 얘 너무 강렬하잖아. 오브젝트 거.
언니 집으로. 따라따라. 안녕하세요. 실례, 실례.
제가 먼저 뜯을게요.
여기가 포토존. 예쁘다, 여기. 누가 봐도 랄라옹 포토존이다. 노랑, 노랑 하늘.
그지?
남의 집 다꾸방.
다꾸방.
열어드리면 되나요?
아, 네.
남의 집 다꾸방 처음.
다꾸방. 와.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좋은 냄새나, 좋은 냄새.
어, 너무 좋다. 이렇게 바인더.
어, 햇빛 들어오는 거.
<laughs> 바인더 영롱하지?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햇빛 저거 하나 더 열어야지 잘 들어오는데.
나도 작업실에 갖고 싶어요.
네, 자세한 거는 이제 옹, 랄라옹 유튜브에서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laughs>
<laughs>
먼 훗날.
먼 훗날 언젠가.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
뭔데요?
이렇게 책장인데
예쁘네요.
이 언니는 안 보이는 걸 좋아하고 난 보이는 걸 좋아.
난 또 먼지가 쌓이는 게 싫어서 막 예쁘게 다 장식해두고 싶은데 그게 안 돼.
음,
보이는 게 좋은 이유는 과시하고 싶기 때문이죠.
와우.
와우.
와우, 이게 백화점 아니야?
<laughs> 어.
이거 체리픽이야? 개 크다.
크지?
나 실물 처음 봤어.
헬피.
어, 언니 여기 뭐, 어디 몇, 무슨 칸에 뭐 있는지 다 외웠어?
어, 당연하지.
이야.
이야.
어떤 마트가 어디 있는지도 알아. <laughs>
이야. 와, 대박이다. 네, 여긴 언니가 나중에 자세히 소개해 줄 거니까.
그럼. 여긴 터널 view.
이야, 뷰도 좋아요.
<laughs> 어, 눈 올 때 너무 좋아, 눈 올 때. 눈 올 때 하얘가지고 저기 맨날 새안거든, 나무에. <laughs>
새 지저귀는 소리 들으며 다꾸를 하시는 아주 정서, 정서에 좋은, 아, 지금 다이어리 구경하고 계시고요.
맞아. 맞아.
<laughs>
아, 진짜 크다,
갑자기.
어, 예뻐.
체리픽. 자다.
네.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여기야. 여기 구경해봐. 첫 번째 서랍.
여기요? 이야.
눈인연이다, 눈인연.
<laughs> 제일 잘 쓰는 위치.
정리 개깔꼼.
오늘, 오늘 써볼 거.
응. 다 써가는 색도 많아.
와, 정리 진짜 자, 장난 아니다.
장난입니다.
그치? 다 열어봐도 돼.
삼 단이야?
응.
무려 삼 단이야.
여기는 약간 <laughs>
장바구니.
<laughs>
컬렉션.
저기
아, 저기
떡메.
떡메.
있구나.
어. 마지막에는 <laughs> 러브미 막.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그리고 여분, 마테 여분들 그런 거.
정말 좋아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진짜 딱 다꾸만을 위한 방.
이야.
이야.
바인더.
그렇습니다.
바인더 몇 개야? 잠깐만.
그리고 마지막 철기류만 보여주고 나는 떡볶이 하러 갑니다.
짜란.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영상이야?
응.
난 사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없어도 맛있게 드셔주세요.
맛보겠습니다.
자, 이제 증정시켜보자.
우와.
아, 등장. 이거 언니 거.
아, 이거 뭐야?
아, 언니 산 거.
아, 맞네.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뭐니?
<laughs> 아, 맞네?
아, 내가 가져갔어야 했네.
나 약간 까먹고 있었어. 맞아.
이게 뭐니?
아, 언니 거.
와!
언니.
<laughs> 이거 뭐야?
덤.
아니, 이게 포장을 했는데 이걸 안 넣은 거야. 그래서 덤
덤.
<laughs> 귀여워.
사은품 느낌으로 붙였어.
덤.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이게? 어, 고맙습니다.
자.
어, 진짜 근데 포장 진짜 예쁘다.
컵이 어디야?
어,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아니, 이런 잔에 맥주를 마시니까 되게 맥주가 부드러워.
응.
제 잔 모양에 따라서 다른.
어?
기분 탓이지.
기분 탓 아니야?
<laughs> 아니, 더 부드, 이게 목 넘김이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아, 너무 예뻐.
<laughs> 그냥 그렇다 하자.
고맙습니다. 초대해줘서 고마워. 그럼 안녕, 민지. 이거 진짜 민지 같아. <laughs> 고마워.
귀여워.
나중에 열어서. 고맙습니다.
네. 나도 뜯어봐야지.
너무 예쁘다.
쓰레기.
어.
<laughs> 나는 안 할 것만.
어, <laughs> 난 이렇게 준 거야. 쓰레기 줬어.
라벨 이거 그 스크랩 닦고 하는데 쓰는 거야?
응, 응.
아, 이건 어디다 써?
나 봐도 돼?
모서리에.
왜? 근데 이, 이것도 똑같은 게 할 때마다 템이 없는 것 같아. 스크랩.
아, 스크랩 템 없지 않아?
근데 그래도 템이 아예 없진 않잖아. 우리가 좀 사서.
아니, 샀는데도 없어.
그치, 실스보단 없지.
아, 그래서 없나 보다.
어, 쓰레기 봉투 안 주셨는데?
아니, 다 꺼내간다고?
멜리페?
우리가 뭐 쓸지 모르잖아.
어, 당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용도군.
근데 이런 용도로 산 건 아니잖아.
어, 약간 반반? 왜냐면 친구도 맨날 와서 닦고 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뭐 얼마
음...
반반이라는 것도 놀랍다.
안 하, 얼마 안 하니까 이런 거? 아, 요거 좀, 요거 좀 떼가라. 컨페티. 주면 되니? 더 줘?
아니, 아니. 조금만.
갑자기, 갑자기 나눔을 하고 있어.
아, 보이, 보이니까.
<laughs>
까먹어, 안 그러면. 너무 좋더라. 까만색으로 사길 잘했어. 주스.
와, 이렇게 가져가는구나. 좋다.
아, 진짜 웃겨.
아, 개웃기네.
이거는 갖다 놓고 와야지.
아, 나도 이거 있어.
그럼 얘?
응, 이거는.
대충 위치를 잡아. 네? 아니, 위치는 상관이 없어.
대충이었는데.
그냥 그 뒤에 마감 끝까지 봐도 되고 그냥 접고 싶은 크기로 접으면
<laughs>
어, 이거 포포님 거다.
되거든? 어, 일단 접어봐. 이 정도로.
챙겨.
와, 감사합니다.
<laughs> 민지 봉투 만들었다.
봉투 겟.
쉽지?
응.
예쁘지 않아?
어, 나 이것도 썼었어. 이것도 나 이거 진짜 좋아했어.
와,
응, 예뻐. 부케
너무 예뻐.
예쁘다.
같아.
그래, 너 하나 가져와.
이것도 예뻐, 그치?
와, 이거 예쁘다.
이거 반대 색깔도 예뻐. 그래서 별하는 건 전시용.
아,
딱 두꺼운 도화지 느낌.
음,
딱 정사각 그, 그
음, 아,
응.
사이즈다.
예쁘다. 예쁘다. 아, 예뻐라.
저는 쬐꼬맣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영상에서 볼 때보다 작아 보인다. 영상이 되게 크게 커
어, 맞아.
아, 그래?
보여.
영상이 커 보여. 뭐부터
왜 쓰- 쓰면 안 되는 건 어떻게 알아?
뭐, 물어봐. <laughs> 바인더 알아서 꺼내봐. 봄이.
네.
핀셋도 골라서 쓰세요. 다 갈아놨어요.
와.
여긴 아마 같은 거라서. <laughs> 어.
아니, 핀셋 색깔별로 가지고 계세요?
왜, 왜, 뭐.
와, 멋있어요.
저 언니는 나오면서.
어, 이거 편하다.
이거, 이거 진짜 잘 돼.
이거.
나 노랑색.
오른손으로 쓰면 잘 돼. 오케이?
나 노랑색 안 써본 것 같아.
어떤 식으로 만들지?
<laughs> 김민지. 멍 때리지 마!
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야?
일단 스티커를 볼게.
어. 근데 일단 봐봐.
음.
보고 없으면 저기 많으니까.
되게 고장난 느낌인데 남의 집에서 다꾸 하니까.
아, 너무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요.
내가 어떻게 했는지 다꾸를 다시 봐보자.
좋아요. 이거 써보겠습니다.
음.
오, 붙인다. 김민지 붙인다. <laughs> 마테 안 깔아?
와, 드디어.
민지?
와, 붙였다.
와, 드디어.
이렇게 겹치는 거 맞아? 진한 색이 위로 오는 거야?
어, 진한 색이 위쪽에 덮여. 어? 아니, 연한 걸 먼저 붙여.
씨부라. <laughs>
어, 그래야지.
응. 연한 게
연한 걸 먼저 붙여. 괜찮아, 팡팡 써.
미친 듯한 깔맞춤.
컨, 컨셉, 컨셉 뭐예요?
진짜.
세비야.
컨,
노랑 초록이야. <laughs>
좀 어느 거랬지?
이걸 써, 이걸 써보고 싶어서, 아니다, 이걸 처음에 써보고 싶어서 꺼냈는데 마침 윤윤 걸 써보고 싶어서 이걸 꺼냈고, 마침 삼 밀리미터 가위를 써보고 싶어서.
개구리예요? 아,
<laughs> 그냥 오늘 써보고 싶었던 거, 주제는.
네, 써보고 싶었던 거, 옹언니네 집에서 써보고 싶었던 거를 꺼냈습니다.
음, 나는
민지님의 주제는 뭐죠?
파스타.
<laughs> 근데 파스타 하나도 없어.
파스타 스티커 줄까?
아니, 주제가 없어. 일단 나는 날개 달린 애들을 붙였어.
파스타. 어, 날개 달렸구나.
<laughs> 오, 날개, 얘도 있어. 얘 날개 아니야?
다 있어, 얘도 있고.
쇼파인가?
날개야, 날개 좀.
날개야. 얘 날개고 구름도 있잖아, 무지개랑.
나는 아이들을 붙였어.
그다음 언니 거.
여기다.
응, 십육 일 다꾸.
아침, 점심, 저녁이래요.
새벽까지 편집만 해서 이렇게.
아, 하루, 아, 그러니까 자세는 똑같고 배경만 바뀌는.
응. 응. 그럼. <laughs>
야, 멋져요.
아, 최...
여기 가나요? 여기 아예 밑에 이렇게 가나요?
여기.
여기?
응.
언니는?
어, 난 이거 갸고미요.
방. <laughs> 그렇대요. 어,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있으면 좀 묻힐 것 같다.
맞아. 네. 어?
뭐 선색이 잘 어울릴까요?
범지 일 등 완성.
아, 나 이 집게만 아니었으면 일 등이었는데. <laughs> 왜 집게를 꺼내가지고.
일 등. 옹언니 거. 바쁜 유튜버의 삶.
<laughs> 맞아.
<laughs> 제목.
음.
오.
오!
아, 오늘 다꾸 이거 액자에 걸어놔야겠는데?
아, 너무 예쁜데?
나 지금 내가 일 년 반 동안 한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아니, 이렇게 완성될 줄 몰랐는데.
오늘 다꾸 한 세 개, 네 개 더 하고 가야겠는데, 미래 다꾸.
아니, 꽃자기까지 붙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 근데 솔직히 없, 없어도 예쁜데?
어, 왜 붙여줘? 예쁘겠네.
딱 예쁜데?
아니, 승이 안 차. 꽃자기 붙여.
붙여, 붙여, 붙여.
붙여, 붙여, 붙여.
이런 데나.
멜리 팩토리 있잖아. 아까 그거 예쁜 거.
어디 갔어?
네. 아,
여기도 완성하셨습니다.
완성.
완성. 와, 다 스프링이야.
완성. 맞아.
<laughs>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재밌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안 써본 것도 써보고.
맞아.
와, 숙구도 했습니다.
와,
이건 솜언니가 한 거, 내가 한 거,
예쁘다. 이 액정 어떡할 거야?
대가족.
옹언니가 한 거.
리고미 얼굴 파티.
끝. 리고 파티.
<laughs>
끝, 끝.
예쁘다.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집에 갑니다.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잘 놀다 갑니다.
옹언니는 없어요. <laughs> 어, 까매졌어. 빠이빠이.
안녕.
안 보여.
보이지도 않는 손.